라이닝 상태는 어때요?
갈아야죠. 예, 파워오일 새는 거.
네.
예, 고압 그리스가 이게 찢어져서 왕 새는 게 아니고 조금씩 새는 거니까.
어, 그리고
뭐 할 때 해주면 좋긴 한데 금액이 커지니까. 이거 오무기야. 요게 오무기야인데 요 안에 실이 있어요. 요 안에 실이 있는데 그 안에서 터진 거예요. 이거는. 요 고무 부트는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있는 거니까. 예. 일단은 작업이 그렇게 되는 거고, alignment는 다시 봐야 되고, 타이어는 일단 타이어 편마모가 많이 먹는 거는 하체 문제도 있고 alignment도 안 맞고, 예, 생각보다 유격이 많아서 그런 거고, 일단 타이어도 갈아야 되는데, 자, 이쪽이랑 이쪽 면이랑 이쪽 면이랑 차이가 많이 나죠.
음.
예. 일단은 앞부분은 이 정도는 해줘야 그래도 안전하게 타겠죠. 이 파이프 보면 나오겠지만 끝까지 나와요. 끝까지. 여기까지. 여기 오무기야 꽂히는 데까지. 여기 라이닝도 갈고 엔도 엔도 볼도 여기 터졌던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오래됐잖아. 터졌잖아. 예. 이것도 가는 김에 다 갈아버리는 거죠. 자, 일단은 자, 바퀴가 한쪽으로 편마모 많이 먹었었잖아요. 자, 많이 먹은 원인이 alignment도 안 맞는 것도 있지만 이게 놀았어요. 이게 여기 볼이 노니까 바퀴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흔들리니까 기준이 없으니까 많이 이제 편마모가 먹은 거고, 자, 이제 유격을 잡아준 거고, 요거 간 거는 핸들 유격을 잡아준 거고, 바퀴 유격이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유격이 있던 거였으니까 요거 같이 가른 거고, 요 오무기아는 여기서 많이 샜었어요. 예, 오일이 많이 새가지고 오무기아를 교환한 거고, 자, 이쪽도, 이쪽도 마찬가지. 작업은, 하체 작업은 웬만하면 쌍으로 양쪽 같이 요거하고 요거, 그리고 오무기아 바꾼 거고, 자, 오일 새는 부분은 이제 여기, 여기도 이제 살짝 묻어 있는 거는 며칠 뒤에 한 번 더 점검을 받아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제가 작업을 하면서 묻은 거니까. 예, 저기 위에까지 요, 요게 통째죠. 요게 오무기아 이렇게. 그리고 요 호스 하나 또 바꾼 거, 요 호스는 오일이 많이 새가지고 쭉 여기가 젖어 있으니까 요 매듭에서 찝힌데, 요 찝는 부분, 요 부분에서 많이 새거든요, 이 차가. 자, 이거를 그래서 요거를 바꾼 거고, 일단은 작업을 이렇게 해서 하체 유격 없고, 유격이 없고 alignment 다시 잡아놨고, 작업은 하체 쪽은 이렇게 작업이 된 거고요. 음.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막 요런 거, 요거, 요런 거는 나중에 한번 또 보셔야 돼요. 싹 갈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파이프, 물 파이프예요, 이게. 뒤에 히터 이렇게 와서 이게 이쪽으로 히터, 뒤에 히터로 넘어가는 건데, 그래도 약간의 비침은 있는데 심각한 거는 아니고, 예. 고무가 여기 딱 보면 많이 깨졌잖아요. 오래돼서 경화된 거고. 그러니까 호스 같은 거는 한번 쭉 갈아야 되지 않을까 싶고, 요거 탱크도 조금 좀 그러네요. 얘는. 예, 부식이 너무 많아. 내가 생각해도. 예. 타이어는 잠깐 이쪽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여섯 번째 주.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어차피 하체 유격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앞에 라이닝 갈았어요. 자, 이 파이프는 하나예요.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오무기어까지 들어가는 거 하나고, 네, 이건 하나로 돼 있고, 뭐 하체 작업하고 파이프까지 교환했고, 여기 흐른 거는 일단은 오일이 다 빠졌으니까 제가 보충했는데 에어가 빠지면서 조금 넘친 거고, 요거는 좀 차후에 한 일, 이 주 타고 오일 양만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볼 거예요. 새는지 안 새는지, 밑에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하고 오일 양을 체크해 보면 좀 답이 나올 것 같고, 부동액은 보충을 해놨고요. 이렇게 바닥까지 있었어요. 예, 바닥까지 있었는데 뭐 풀로 보충해 놨고, 엔진 오일은 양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워셔액은 풀까지 입구까지 채워놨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는 제가 새 거로 서비스로 교환해 놨고요. 다른 것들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일단 일단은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을 교환을 했는데 브레이크 페달이 한 번씩 쏙 쏙 들어가는 게 그게 조금 음, 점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의심스러운 게 이제 저기 보면 에이비에스 모듈 쪽인데 저기 있는 게 모듈이거든요. 저게 의심스럽긴 해요. 뭐 현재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브레이크겠죠. 한 번씩 밀리면 안 되니까 시간 날 때 한번 저거는 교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느낌은. 예, 경고등 뜨는 건 없지만 수동적으로, 수동적으로 뜨는 거니까 푹 한 번씩 쑥쑥 들어가는 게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Fuck your lies, I'll do what I want. I'm inspired by thirst, I'm inspired by worth. I desire your worst, so you can just hide while I work. I ain't tired, you first. I write a second, third verse about the lies you go disperse. You never did shit, I know it hurts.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Fuck your lies, I'll do what I want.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Fuck your lies, I'll do what I want.
I'm inspired by thirst, I'm inspired by worth. I desire your worst, so you can just hide while I work. I ain't tired, you first. I write a second, third verse about the lies you go disperse. You never did shit, I know it hurts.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